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뉴스 등호 Voice of World, 민주당 측이 제사 차 혁신안이라며 도리도리 금지안을 냈다. 불안한 시선 처리와 화법에 대해 국민 앞에 최소한 검증받아야 한다는 논리다. 도리도리는 윤석열 당선인이 평소 대중 앞에서 말할 때 고개를 좌우로 흔들며 말하는 태도를 빗대어 조롱의 의미를 함의하고 있다. 국민의힘 측에서 바로 반박했다. 허은아 수석 대변인은 고작 민주당이 내놓을 수 있는 대답이 당선인에 대한 조롱뿐인가로 어이없어했다. 민주당 황운하 의원은 도리도리 금지안의 취지는 선출자 공직자라면 대본이나 프롬프터가 없어도 마침표. 자신의 생각을 말씀드릴 수 있어야 한다는 거다. 민주당 측의 제사 차 혁신안이 궁금하다. 정당혁신추진위원회가 공식 명칭이다. 황운하 의원 등이 육 일 오전 국회 소통관에서 혁신위 제사 차 혁신안을 발표했다. 윤영덕 의원, 오성애 혁신위원, 홍창민 혁신위원, 장경태 의원, 민형배 의원, 유정주 의원 등이 중심이다. 조선일보 육 일자 보도에 따르면 민주당 혁신안은 세대 균형 공천 지방의 회의원 동일 지역구 삼선 연임 초과 제한 등으로 압축된다. 주로 공천에 관한 내부 규정이라 할 수 있다. 공천 과정의 무사항으로 선출 공직자 정견 발표 및 토론회의 무화를 제안했다. 여기까지는 육 점 이일 지방선거 대비 참신한 신인과 정견 발표 능력을 검증하기 위한 대책으로 보인다. 문제는 그 다음에 나왔다. 이 분 이상 스피치안을 두어 공천 신청자의 웅변 능력을 검증한다는 세부안을 마련한 거다. 여기에 도리도리 금지 등의 내용이 담겨 있다. 이들의 변은 선출직 공직자라면 최소한 도리도리와 같은 불안한 시선 처리와 화법에 대해 공개적으로 평가받을 수 있어야 한다는 논리다. 공개 스피치 능력을 검증한다며 불안한 시선과 화법을 도리도리 화법으로 규정해 특정인을 겨냥한 듯한 뉘앙스를 풍겼다. 장경태 혁신위원장은 여론의 시선을 의식해서인지 도리도리 금지가 윤 당선인 조롱이 된다고 생각하지 못했다는 답변을 냈다. 도리도리 화법 취지는 자연스럽게 스피치할 수 있는 능력을 보기 위한 아이디어였다는 거다. 돌려 말하면 자연스러운 스피치 검증은 도리도리 시선 처리나 화법의 경우 탈락으로 이어진다는 논리와도 같다. 윤석열 당선인은 한때 도리도리 태도에 대한 세간의 평가에 대해 자신이 거울을 보니 좀 심하기도 한다며 고치려고 노력한 걸 기억한다.
그 뒤로 많이 개선된 것도 사실이다. 물론 그의 도리도리 태도가 완전히 없어진 건 아니다. 어떤 면에서는 오히려 그의 도리도리 태도가 자신의 화법 처리에 도움이 되어 보기도 했다. 대선 토론이 진행되어 가면서 그의 도리도리와 자연스러운 스피치가 상호 시너지를 낼 때도 많았다. 많은 대중 앞에 서면 아무래도 긴장되고 시선을 어디에 둘지 몰라 불안한 모습은 종종 볼 수 있는 모습이다. 그걸 지적하고 싶다면 그들 스스로 말할 때 나오는 버릇이나 낯선 몸짓을 모니터링해 보기를 권하고 싶다. 도리도리 화법이 대통령 만들기 스피치의 교본으로 쓰일지 누가 알겠는가. 도리도리 화법으로 최고의 자리에 오르지 않았는가. 허은아 수석대변인은 이쯤 되면 혁신안이 아닌 퇴보안이라며 민주당 혁신위 측에 강한 유감을 표했다. 허 대변인은 당선인 배우자를 향해 저주와 막말을 퍼부은 것도 모자랐나며 구태에 연한 민주당의 원들의 행태에 염치나 부끄러운 줄 알라고 준엄한 훈계를 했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 앳 아웃룩 캄루즈바우 닷 컴.